자, 여기가 어딥니까?
아, 여기는요, 어, 사십칠 번 국도에서 청진훈련장으로 올라가는 그 공사 구간에서 내려오는 하천 하류입니다.
여기가, 여기가 지금 그 무슨 갈비집 뒤잖아요. 뭐.
예, 여기가 이맛갈비 뒤에인데요.
이맛갈비.
이맛갈비 대표님.
예, 사장님.
네네.
공드린뉴스 최철규 기자입니다.
네.
이 토사는 오래됐어요, 흘러내려온 지?
한 삼 년 전부터 이게 계속 매년 누적되는 거죠.
어, 지금 이 쌓여있는 정도는 어느 정도예요?
음.
뭐 심각한 상황인가요?
심각하죠. 이게 지금 일 미터 이상 지금 토사가 지금 쌓인 거죠.
이 원래 이 토사가 원래 없었던 지역이죠?
그렇죠. 한 일 미터 밑에 쪽으로 돼야 되죠.
예. 저기 뭐 섬처럼 되어 있는 것도 원래 있었던 거예요?
없던 거죠. 삼 년 전에, 삼 년 전에 내가 장비를 내 사비로 해서 물이 범람할까봐 여기 준설 작업을 했어요.
아, 저것도. 예. 예. 예.
내가 사비 들여서. 삼 년 전, 그러니까 삼 년 만에 다시 또 이렇게 된 거죠.
음.
그 위에 토사도 원래 없었던 거예요?
없었던, 거, 거기까지 내가 싹 걷어냈어요. 내가 그때, 그때 사백이십만 원 들여가지고 삼 년 전에 장비 불러가지고 싹 퍼냈어요, 여기로 아예.
음.
왜냐면 이게 수위가 높아지면 피해를 내가 보니까. 예.
근데 대표님 생각하시기에 이 토사는 왜 계속 흘러내리는 것 같아요?
그래서 위에서 그 공사하면서, 그전에도 공사하면서, 예, 그 토사가, 토사 관리를 뭐 안 해가지고, 거기서부터 이게 흙탕물이고 뭐 이쪽에 흙탕물 나올 데가 없거든요.
아, 군도로, 군용도로. 예. 예. 음.
그러니까 다 토사 때문에 나오는 물이란 말이에요, 이쪽은.
김현규 의원은 이거 현장 처음 보시죠?
네, 지금 처음 봤습니다.
어떠세요?
어, 일단 사비로 들어서까지 되게 공사를 하셨는데 또 다시 쌓인 거잖아요. 그리고 또 저라고 해도 이렇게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지금 전국적으로 다 비가 많이 오는 사이에 한 이 미터만 물이 더 와도 지금 넘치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저였어도 당장 잠이 안 오게 생겼죠.
음.
이미, 이미 일리 넘긴 거예요. 이게 우리가 여기 이제 그, 여기 폭포라는 저수조로 쓰고 있는데, 이미 일리 넘어 들어간 거예요, 벌써.
네네.
물이 얼마, 한 일 미터도 안 되게 밑에 흙이 꽉 차 있으니까 금방 수위가 높아진다는 얘기, 결국.
아. 어.
그래서 우리가 이걸 그 한강 그 준설 작업하듯이 내가 삼 년 전에 싹 걷어냈는데, 그런데도 또, 또 이렇게 이제 매년 쌓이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풀이 자라면서 그 풀 사이에 모래가 끼어가지고 풀하고 같이 이렇게 묻혀가면서 쌓이더라고요, 보니까 항상.
음. 그래서 저 공사 현장에 있는 동안에 이 그 토사 침, 침적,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, 한번 김현규 의원하고 같이 그 현장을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.
아, 그러세요.
예.
일단은 이게, 이게 꽤 오래된 계곡이라 흙이 이렇게 내려오질 않았거든요, 항상.
네네. 네.
근데 그 공사하면서부터 계속 이게 지금 쌓여요.
아, 그러니까 부대 측에는 어떻게 뭐 민원 같은 걸 제기해 보신 적 있으세요?
예. 작년에도 했고, 그 전에도 매년 해죠, 매년.
예.
자기 책임 소재 인정하나요?
매년 한 글쎄 뭐 한 번도 뭐 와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말 안 한 것 같아요. 뭐 사진을 한 번인가 두 번 와서 찍어 가긴 했는데 뭐 사후에 어떻게 했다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할 것이라든지 어떤 제시도 없고 방법도 말 안 해주고 그냥 왔다 가는 사진은 찍어 간 것 같아요.
음, 네네네. 예. 음, 음.
한 번인가 두 번.
그 대표님이 또다시 삼 년 전처럼 이렇게 준설 작업을 또 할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.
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당장 이제 지금 또 비가 또 오면 일리 넘, 넘어버리면 우리 매장 안으로 물이 막 들어가 버려요.
네. 해도. 네. 그렇죠.
그게 걱정. 그래서 우리도 매장 이쪽으로 문 닫고 창문마다 비닐이고 뭐 빈틈을 다 메꾸고 이러고 밤을 샌단 말이에요.
음,
넘친 적은 없었죠?
있었죠, 옛날에.
넘, 넘친 적이 있었어요.
그렇죠. 그래서 여기 민감하죠, 사실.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자꾸 내 돈 들여서 오죽하면 이걸 퍼내겠어요, 자꾸.
음.
수위를 낮춰야 되니까. 지금 한 일 미터 정도 쌓인 거예요, 이게 이 정도면.
아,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무서우시겠어요.
겁나 이게 이제 금방 이게 여기가 상류라 한 사십 분 정도만 폭우 쏟아지면 물 넘친다 봐야죠.
네.
사십 분 정도만 폭우 쏟아지면 금방 넘어요, 그냥.
그러니까 어제 오늘 이렇게 집중적으로 폭우가 쏟아지면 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.
불안하죠, 불안해요, 그냥.
네.
물 막, 물 밀려 놓을 거면 겁나니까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실제 공사 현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기.